어, 무슨 말인지 <laughs> 갑자기 머리가 하얘졌는데, 어, 우리가 드디어 결혼을 하게 되었어. 어, 앞으로는 뭐 절대로 눈물 흘리지 않게 하고 어, 속상해하지 않, 않게 행복하게 살 수 있도록 내가 많이 노력할게. 앞으로 서로 우리 싸우지 말고 행복하게 지내자. 사랑해.
큰 박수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신랑 서희승과 신부 곽지영은 다음과 같이 평생을 함께할 것을 맹세합니다. 서로가 늙고 주름지고 머리가 하얘져도 지금처럼 서로를 놀리고 웃게 하며 살아갈 것을 맹세합니다. 우리는 서로에게 최고의 친구이자 든든한 가족, 귀찮지만 귀여운 반려자로서 매일을 사랑하며 살아갈 것을 약속합니다. 이천이십오 년 사월 이십일 신랑 서희승,
신부 곽지영.
사위 희승아, 우리 딸 말 많고 고집도 세고 감정 기복도 심하다. 그래도 우야겠노. 웃는 날 더 크게 웃고 힘든 날은 서로 기대고 이 세상 누구보다 이쁜 지영이를 이제 너한테 맡길 테니 아빠보다 더 아끼고 사랑해 주길 바란다. 그리고 우리 딸 영아, 항상 아빠는 우리 막내 사랑한다. 아빠는 오늘 널 보내는 게 아니라 아들 한 명을 더 얻었다고 생각한다.
엄마 아빠는 너희들이 안 아프고 항상 웃기만을 바랄 뿐이다. 행복하고 믿음직스럽게 잘 살길 바란다. 사랑한다 얘들아.
영아야, 엄마다. 오늘 둘이 너무너무 어울리고 예쁘고 감기가 무량하네. 행복하게 잘 살길 바란다. 사랑해 우리 딸.
성아, 지영아, 둘이 사이좋게 잘 지내고, 응? 행복하게 잘 살아라. 우리도 자- 즐겁게 잘 살아보자. 축하한다.
영아, 지성아, 오늘 결혼 축하해. 너 둘 행복하게 잘 살아. 엄마도 너무너무 사랑한다. 축하해.
자, 오케이. 기자님, 기자님, 던질 거예요. 박수. 준비하세요. 자, 박수, 박수, 던지세요. 어, 던지세요, 던지세요.